안녕하세요. 이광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아침 여덟 시쯤에 수원에 계신 의뢰인분을 찾아뵙고 출장 상담을 진행해 드렸는데요. 어, 의뢰인께서는 오후쯤에 아르바이트를 가셔야 되기 때문에 저희한테 아침에 조금 일찍 와줄 수 있냐라고 물어보셔가지고 어, 저희는 당연히 아침에도 출장 상담 서비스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침 일찍 찾아뵀는데요. 어, 의뢰인께서는 친구분께 모욕으로 고소를 당하신 상황이셨어요. 친구분과 에스엔에스를 하다가 어떤 이유에선지 친구분의 얼굴이 찍힌 사진을 그 에스엔에스에 게재를 한 후에 그 사진을 지칭을 하면서 모욕적인 발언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분께서 그러한 모욕적인 발언을 듣고 경찰에 고소를 한 그런 사안이 되겠는데요. 어, 저희가 사안을 검토해 보니까 불송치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여가지고 의뢰인 분께 그러한 쪽으로 좀 전략을 잘 짜서 진행해 드리겠다라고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니까 의뢰인 분께서도 그러한 저희의 전략에 공감을 해 주셔가지고 저희에게 사건을 맡겨 주셨어요. 어, 이번 사건 또한 한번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나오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